김길현의 이긴 로만 레인즈. 어떻게 그렸을까? <laughs> 야, 이 개새끼야. 아니, 저 새끼, 저 새끼 때문이구만. 아무튼 이, 이게 그렇게 재밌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갈틱폰? 캐치마인드 같은 건가 본데? 자, 너만 오면 고. 가자. 가자.
게임 갈틱폰 간단 소개. 각자 하나씩 주제를 정한다. 다른 사람이 정한 주제를 받아 내용에 맞게 그림을 그린다. 그림을 받아 어떤 주제를 그렸는지 추리해서 그림을 묘사한다. 이 과정을 반복하여 그림이 변해가는 과정을 보고 즐기는 파티게임. 이어야 했는데.
자, 갑시다. 한번 까보자! 자, 앨범 한번 봅시다. 시작. 황수건님의 앨범 출소한 황수건맨. <laughs> 두부 먹고 출소하고 두부 먹는 죄수번호 칠백이십삼 번 개무기로 하는 이 새끼. <laughs> 어, 뭔 또 <laughs> 이 새끼들이 아니 미쳤나봐. 아니 뭐. 자, 다음. 자, <laughs> 악질 구독자를 패는 길현. 자, 한번 볼까요, 다들? <laughs> 악질 구독자 패는 길현. 자, 때, 때, 때밀이. 아유, 이거 잘 그렸네, 때밀이. 어? 이거 이태리 타올 아니야? 때타올. 어, 때타올이에요. 어. 어, 다들 잘 그리네. 때타올 딱 저렇게 생겼잖아. 어. 때밀이 수건. 야, 저거는 어, 어 그렇게 생겼나? 뭔데 씨발. <laughs> 자, 아, 저기서 이제 뭔데 씨발 된 거구나. 팔로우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서 뭘로? 뭔데 씨발이라고 하길래요? 뭘, 뭘로 하는 길현이. <laughs> 아니, 세상에.
<laughs> 눈도 작은 뭐야 이 새끼야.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키도 작고 눈 작고 아무것도 모르는 엄길현. 아이, 이 새끼들이 그냥 어? <laughs> 참 진짜 키도 작고 눈도 작고 아무것도 <laughs> 모르는 엄길현은 뭐야 이 새끼야. 이제 죽여볼랑. 자, 좋아요. 다음 봅시다. 아, 미치겠다. 올림픽 보다가 정지당해서 이 세계 간 김길현. 이 새끼가 이... 하... 자, 음? 도, 트위치에서 도쿄올림픽 중계하다 밴해먹은 켈지. 이 새끼들이 그냥 어? 황수건맨. <laughs> 너무 간단해진 거 아니야? 이뭔 백오십삼 일에 그냥 죽여볼랑! 키 작고 노란 수건 쓰고 최번개 모자 쓴 못난 스트리머. 어허, 이 양반들이 진짜. <laughs> 아니, 아, 니들 돌아버린 거냐? 아, 진짜 웃겨 죽겠네. <laughs> 아니, 진짜 <laughs> 방송 중에 자꾸 <laughs> 이거 <laughs> 아니, 이 새끼가 <laughs> 이거라니까 또 왜 이거래. 그냥 죽여볼라. 아, 미치겠다 이 새끼들. 아. <laughs> 참피 왜 나왔냐고요? <laughs> 현실 참피. 대충 참피 옷 입고 있는 방장. <laughs> 이거 아니 왜 다 나를 그렇게 걸고 넘어지는 거야. 진짜 죽여볼랑 이 새끼들. 어? 난 컨셉인 줄 알았잖아. 펩시맨 하는 황수건맨. 저 새끼 페, 컨셉인 줄 알았잖아. 자꾸 튕기길래. 에? 어, 이거 좀, 기, 좀 쳤네. 좋아요. 황수건맨. <laughs> 아니 내가 씨발 하루종일 수건만 하는 사람 <laughs> 똑같은 패턴으로 <laughs> 방송 컨텐츠 닮아가는 길현이. 이 새끼들이 진짜 <laughs> 매일마다 펩시맨 일결을 깨는 길현. 여기서 여기서 비어있음. 우리, 우리 엄마 게이 자꾸 비어있음이야. 김길현의 방송 컨텐츠. <laughs> 자, 취작하는 길현. 어떻게 이걸 알아보냐? 음, 여기서 이제 자아성, <laughs> 뭐 또 자아성찰 중인 황수건이래. 그냥 죽여볼랑. <laughs> 어허, 이 새끼. <laughs> 아니, 이 새끼들 반성을 시켜버리네 갑자기. 아, 안되겠어. 음. 자, 다음 흑수건의 매. 흑수건매 뭐 가, 갓카. <laughs> 아니 갓카를 그리라는데 왜 그 다른 사람을 그려. <laughs> 턱을 만지면서 무지성 거리는 소환. <laughs> 과연 이 사람은 누구일까? 근성 없이 나, 왜 그리기를 포기해서 나를 괴롭힐까? <laughs> 아니 맞잖아. <laughs> 아니 맞잖아. 음, 내가 잘못 그거 했어? <laughs> 페페 그린 거 봐. 와. <laughs> 페페 어. 페페 개잘 그린데 얘들. <laughs> 뭐야, 페페 왜 이렇게 잘 그려? 따봉하는 페페. 어. 페페 개잘 그리네. 어, 기무라 아주머니 시간이 없었나 보네. 따봉하는 참피. 댓? <laughs> 아니 얘네들 참피를 왜 이렇게 잘 그려 진짜. 미쳤나봐 다들. <laughs> 저런 걸 그리고 앉아있어 지금. 어? 광명 땅값에 집 밖으로 쫓겨난 김길현. 자, 저렇게 그려놓으면 어? 이씨, 집값 폭등으로 인해서 떠나는 길. 자, 응? <laughs> 무슨 엘에이치야 이 새끼가 그냥. 길현집. <laughs> 아니 이걸 어떻게 하냐고! <laughs> 아니 수미상관 뭐야 여기서? 이거 어떻게 맞췄노 진짜. 아 웃음벨이네 진짜. 자꾸 나를 걸고 넘어져 이 새끼들. 어? 자 다음. <laughs> 링 위에서 포효하는 로만 레인즈. 음, 팩맨 아니야 이거? 김길현을 이긴 로만 레인즈. <laughs> 어허, 이 새끼가 지금 김길현이 벌쩍 들어버린 겔즈 레인즈님. 아니 이게 뭔 죽여볼랑 진짜. 만세하는 졸라맨? 만세 보수 아님. <laughs> 각시탈 등을 야, 이 새끼야. 아, 저 새끼, 저 새끼 때문이구만. 아, 진짜 돌아버릴 것 같아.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진짜. 아, 진짜 니들, 니들 돌아버린 거냐? <laughs> 진짜. 아, 눈물 나, 진짜. 그만해.
아, 이거 얼얼하거든요. <laughs> 진짜로. 아, <laughs> 아니, 아니, 만사를 졸라면에서 왜 가, <laughs> 이 새끼 도대체 뭐하는 새끼야, 얘는. 진짜. <laughs> 다음. 아, 어미네, 진짜. 빅토라맨맨 시절의 김길현. 어허, 이거 과거의 이제 모습. 음, 이 새끼가 그냥, 어, 씨, 빅전년 방송 보고 정, 어허, 이 새끼가 그냥 죽여볼라고. 자, 이제 이런, 이런 어이없는, 어, 황수건맨. <laughs> 자, 평소에 나다 이거야, 어? 여기 있잖아? <laughs> 야, 이 개새끼야. <laughs> 아니, 진짜. 어. 아니, 진짜. 아이, 죽여볼랑. 아, 아니, 쓰레기. 아니, 황수건맨에서 어떻게 쓰레기 스트리머가 돼요. 게다가 이제, 어, 뭐, 이제, 이 화살표까지 넣어놨어, 그냥. 이 새끼, 그냥, 어? 어? 죽여볼랑. 자, 이제 죽는 수가 있어요. 까불었다간. 야한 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음? 내가 그렸던 것 같은데? 야한 말 금지! 왠지 내가 그렸던 것 같은데? 야한 말 금지. 음? 차단 먹, 어허, 뭘 또 차단해 먹었대! 어? 이불 봉인 당했는데. 자. <laughs> 밴. <laughs> 어, 찐따는 밴이지, 어. 찐따, 어. <laughs> 이 새끼가 진짜. 아니, 아까부터 뭐야, 얘! 진짜. 아니. 아니, 이 새끼 진짜 뭐야. 쳐, 폭력 멈춰. 자, 키가 커지고 싶은 황수건맨.
<laughs> 자, 이, 길도 길도 웽은 뭐야 임마 지금. <laughs> 자, 오, 고려은장, 고려은장 수술 금지! 뭐 미친. <laughs> 길도 길도 진짜. 자, 응, 이, 이 이상한 걸 그려놨어 자꾸. 어? 자, 어린 김길현의 키 크는 꿈. 자, 저런 거 자주 꿨었어요. 어? 백삼십 살의 미친놈. 자, 그렇게 작지 않아요. 자, 음. <laughs> 자, 칠십 대로 이제요. <laughs> 저건, 저건 뭐야. <laughs> 너무, 너무 작잖아! 저거를, 이 새끼야. <laughs> 그렘린이야? 어? 이지. <laughs> 자, 내, 응? 내 가이는 뭐야, 내 가이는, 어? 자, 다음, 이제 깔, 이, <laughs> 진짜. 골 때리는 엄준식을 보고 있는 김길현. <laughs> 센중식 뭐야, 미친놈아. <laughs> 아니, 센준식 뭐야. 자, 음? 자, 어, 골 때리는 준식이 형. <laughs> 두둥탁? 아, 좋습니다. 자, 골, 골 때리 진짜 때리면 안 돼, 이 새끼야! 어? 지금. <laughs> 자, 끔찍한 시간을 보내고 싶어. <laughs> 미친놈이네. <laughs> 와. 와, 엄즈. <laughs> 아니, 센준식 뭐야, 아까부터. <laughs> 아, 진짜 개웃기네, 어? <laughs> 아, 미치겠다. <laughs> 아, 좋아요. 다음. 아, 트소님의 앨범 네가 좋아하는 이상한 냄새 한번 봅시다. 이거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laughs> 자, 길현이 이제 머리카락의 냄새, 이제 자꾸 그런 거 맡다 보면은 이제 큰일 납니다. 이제 정수일 냄새, 이제 한방 샴푸. 자, 음. 이 새끼들 이제 뭐 어딘가에서 이제 굉장히 이제 왜곡된 이제 그것들이 나올 거거든요. 자, 이 새끼들 진짜 <laughs> 안 나오나 했다, 진짜. 자, 안 나오나 했어요. 자, 음, 시간이 없겠군요, 이제. <laughs> <laughs> 아, 나 진짜 미, 또라이 새끼인가 진짜. <laughs> 오늘의, 오늘의 베스트 샷. 아, 이거 진짜 미친놈이다. <laughs> 아, 제가, 제가 상스러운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 진짜 미친놈인 것 같아요. 아, 누구야, 너, 진짜. 아, 또라이인가 봐. 아, 좋습니다. 여기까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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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정신 나갈 것 같네. 아, 진짜 너무, 아, 너무 많이 웃었다. 아, 아, 레전드가 뭔가요? 오늘, 오늘 레전드는 내가 맡고 싶은 냄새에서 조개 그려놓은 새끼요. <laughs> 오늘, 오늘 제일 많이 웃었던 거. <laughs> 조개, 조개 그려놓은 놈. 야, 이거, 이거 유튜브로 살릴 수 있냐? 어, 유튜브로 살릴 수 있냐, 이거? 아, 졸라 웃기네, 근데 진짜. <laughs> 그래서 맡고 싶냐고요? <laughs> 몰라. 뭘.